한방은 예로부터 인간 중심적이고 자연 친화적인 치료 방법들로 개인이 가진 본성에 따라 체질을 파악하고 치료해 왔습니다. 한방의서로 유명한 허준의 동의보감은 2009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며 우리나라 한방의 우수성을 알렸는데요. 강동구에 위치한 이 한의학병원도 한방의 과학화와 대중화로 국민 건강에 기여하고 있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강동구에 위치한 이 한의학병원은 한의학의 현대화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미래 의료기관의 발전 모형 구축, 도약을 위한 변화와 창조, 대학 연계협력 강화 등 많은 슬로건을 내걸고 있습니다. 특히 12개의 전문 클리닉 센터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방과도 유기적인 협력이 이뤄지고 있는데요. 강점은 살리고 부족한 부분은 채워서 빈틈없는 진단과 최상의 진료가 가능한 한의학병원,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더 함께 만나보시죠. 네, 원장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한의학병원은 한방의 대중화와 과학화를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신데요. 병원에 대한 간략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병원은 문화세계의 창조라는 경희대학의 설립 이념 아래 동양의학과 서양의학의 장점을 융합한 신의학의 창조를 위하여 오랫동안 노력해 왔습니다. 2006년 6월 12일 이곳 강동 상일동에 21세기 새로운 진료 패러다임을 갖춘 동서신의학병원을 개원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여기에는 질환별로 구분된 한양방 협진 전문진료센터인 관절류마티스센터, 중풍뇌질환센터, 척추센터, 안면마비센터, 통합암센터를 오픈하여 진료에 임하고 있습니다. 또 질병을 중심으로 한 한방 고유의 특화된 화병 스트레스 클리닉, 소화기 보양 클리닉, 체질 개선 클리닉, 비만 체형 클리닉, 소아청소년 클리닉, 피부 알러지 클리닉, 그리고 여성의학 클리닉을 각각 개설하여 국내외적으로 타 병원과 차별화된 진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강동구에 위치한 한방소화기 보양클리닉은 비위계, 즉 소화기계 질환을 전문으로 다루는 비계 내과인데요. 현대인들의 위장과 관련된 치료와 더불어 건강까지 회복시켜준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병원의 한방소화기 보양클리닉은 소화기 클리닉과 보양클리닉으로 세분화해서 운영 중인 걸로 들었습니다. 한방소화기 보양클리닉에 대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병원은 소화기 클리닉과 보양 클리닉을 전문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화기 클리닉은 포괄적으로 위장관 질환인 구강, 식도, 위, 소대장 및 항문의 질환과 간담도 질환, 췌장 및 비장의 질환을 한방적인 진단법과 치료법을 적용하여 진료하고 있습니다. 특히 과민성 장증후군과 기능성 소화불량증 등을 주 치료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양 클리닉은 전반적인 건강의 회복을 목표로 만성피로증후군을 주 질환으로 하고 이외 입원 환자의 회복력을 강화시키는 데 주안점을 둡니다. 본 클리닉에서는 진단 부분을 강화하여 보다 객관성을 가질 수 있도록 해당 양방과와 유기적으로 협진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첨단 장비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는 동시에 한방 치료 및 예후에 대하여 다양한 한방 진단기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치료법인 한약과 침, 뜸 외에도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 약침요법과 한방 음악치료 등의 특화된 한방치료로서 다양한 접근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소화기 클리닉에서는 과민성 장증후군을 전문으로 진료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일반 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과민성 장증후군에 대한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과민성 장증후군은 일반적으로 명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서양의학에서는 내장 감각의 과민성 증가, 위장관 운동성의 변화, 자율신경 기능 이상 등을 원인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의학에서는 발병 요소를 오장육부로서 간, 비, 신, 대장에서 정상적 기능의 상실 및 불균형 상태로 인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과민성 장증후군을 증상에 따라 분류할 수 있는 변증이라는 방법으로 평가한 후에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한약과 침, 뜸, 약침 치료 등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약 처방 중 곽향정기산, 통사요방과 홍화약침이 큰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효과가 있는 치료 방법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특히 홍화약침의 경우에는 만성 변비 환자에게 좋다고 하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홍화약침, 어떤 치료 방법인가요?
네, 홍화약침은 한약과 침치료가 결합된 약침요법 중 하나로 만성 변비 환자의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저희 소화기 보양 클리닉에서는 만성 변비 환자를 대상으로 홍화약침요법을 적용했었습니다. 그 결과 배변 횟수의 증가와 배변 수월감 호전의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번 임상시험에 사용한 홍화씨는 국화과 잇꽃의 씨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어혈을 풀어주며 해독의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침으로 복부 주위의 경혈을 자극하고 홍화약침액으로 대장의 운동을 활성화시켜 변비 증상을 개선합니다. 이런 홍화약침 치료는 새로운 한의학적 변비 치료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소화기 관련 질환에 대한 한의학적 접근법을 연구하고 다양한 치료법을 개발하는 데 역점을 둘 예정입니다.
네, 오늘 한의학병원을 둘러보니까 많은 분들이 한방의 발전과 대중화, 그리고 현대화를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 노력들이 고스란히 환자들에게 전해졌으면 하고요. 앞으로 병원에 대한 계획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고객 중심의 편안하고 신뢰받는 병원으로 만들어 나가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한방의 과학화와 대중화를 위해 한방에서 쓰여지는 모든 약재와 처방, 치료법에 대해 근거 중심을 바탕으로 한 진료를 위해서 연구에도 더욱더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특화된 각 센터의 전문 교수들과 함께 최적의 진료와 최고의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 한의학병원은 세분화되고 특화된 클리닉과 센터에서 풍부한 임상 경험을 가진 전문의들이 최적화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와 임상 실험을 통해서 21세기 새로운 진료 패러다임을 구축할 예정인데요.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건강을 되찾아줄 한의학병원의 모습 기대해 봅니다.